금아랑 랜선 먹방 하고 있어요. 금아 안녕.
안녕하세요. 저 초밥 먹어요.
초밥 한번 보여주세요. 음, 맛있겠다.
이거 엄청 길어요.
한 입 넣어주세요, 입에.
잠시만요.
네.
소스를 묻혀야 되거든요.
음, 맛있겠다. 음, 맛있겠다.
너무 맛있어요. 맛있다.
정금아 씨가 제 영상에 왜 자꾸 쌩얼만 나오냐고, 왜 쌩얼이냐고 자꾸 뭐라 하셨잖아요.
<laughs> 누가요?
다 들었거든요? 쟤 왜 자꾸, 쟤 왜 자꾸 쌩얼로 나와? 이러면서 다 들었거든요?
제가 언- 제가 언제요?
김모 씨에게 제보 받았어요. 시치미 떼지 마세요.
김모 씨가 원래 알죠?
뭐요?
그 뭐지? 김손절 하면 돼요. 그냥 <laughs> 아시겠죠? 아, 여기 말고 시내에 그, 그, 연어가 진짜 개 긴 거 있거든?
그거 거기 너 내 데려다 준다고 했잖아.
망했어.
어?
망했어. 거기 우동집 들어섰더라. 옥주부씨 우동 가게. 내가 너무 속상했지, 모양.
첫 끼야?
응.
나 몇 번째 끼니게?
일부러 너는 두 번째.
어?
맞지?
첫 끼 뭐 먹을게?
아, 이거 어렵다.
너무 광범위한가?
응. 힘들더라.
밥은 아니야. 만두. 어?
나 만두 안 좋아해.
어, 그러면 금아랑 만두 먹으러 가야겠다.
그럼 니 찐빵은 먹을 수 있...
칭따오?
찐빵. 너 찐빵 모르냐?
아? 누가 몰라 그걸.
거짓말.
어제도 먹었어.
진짜?
뻥이야.
이런 뽕을 외치는 거야.
그냥 한번 말싸움에서 이기고 싶었어.
어야, 지금 딱 세 시다. 맞지?
그게 왜?
일 분이네. 아, 그냥 뭔가 신기하다. 정각 이런 거. 정각 이런 거.
그럼 넌 매 시간마다 어 신기해 네 시, 어 신기해 다섯 시 그러겠네?
아니야.
앙 맵지 않아.
거짓말.
안 매워. 나 엽떡 오리, 오리지널까지 먹어본 사람이야. 마라탕 매운탕 마라탕 매운맛까지 먹어본 사람이야.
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어. 야, 생각내지 마. 나 어제 뭐 했는지 말해줄까?
응.
네, 나는 집에 와서
응.
빨래를 핸드폰 게임 했거든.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.
홍길동 게임?
핸드폰 게임.
아. 아, 왜 귀가 왜 이래?
민주야, 너 사오지 마?
근데 나 원래
응.
나 원래
너 맵대요.
안 맵거든?
인정해라, 그냥.
안 매워.
아니? <clears throat> 넌 지금 맵고 있어.
먹고 누우면 안 돼.
응, 다 일어났어. 괜찮아.
한 시간 동안 있어야 돼.
그렇게까지? 왜?
역류성 식도염 걸려.
그러면 나는 이미 역류성 식도염이야.
그러면 너 초밥 멀쩡하게 못 먹어.
진짜?
그래.
왜? 어, 역류성 식도염은 어떤 건데?
나 걸렸잖아. 걸려봤잖아.
아, 진짜?
너무 아파. 아니 그냥 잠에 밤에 잠도 못 자고
토하는 거야?
눕는 게 고통이다. 아니 토도 안 나옴. 죽 먹어야 돼.
증상 설명하시지.
자극적인 거 먹으면 안 되고
이렇게 생긴 응.
탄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고
걸.
많이 먹으면 안 되고
짜증나. 왜? 마지막 거는 좀 못 지키겠다.
먹으면 안 돼.
만약에 걸리면. 알겠지?
배불러.
아니?
아니 내가 배부르다고.
거짓말 하지 마.
너 배불러?
아니, 나 후식 먹을 건데.
뭐 먹어?
그리고 딸기 먹을까?
야, 니 딸기 있어?
오늘 정보 민주, 민규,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
고마워. 나 후식 들고 온다. 질 수 없지.
당연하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딸기.
뭐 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 나, 어, 크게는 말 못하겠고 에이에스엠알처럼 했어.
아, 귀여워.
<laughs>
난 또 들고 왔어.
그럼 좀 큰 딸기. 나 중국 딸기 먹어보고 싶어.
왜? 중국 딸기 맛있나?
중국 딸기가 이만해.
그 자이언트 딸기?
응, 그런 거.
나 그거 먹어봤어. 뻥이야.
진짜?
아, 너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?
음, 딸기가 진짜 맛있어.
야, 너 귤이 좋아, 딸기가 좋아? 하나, 둘, 셋.
딸기.
늦었어.
딸기!
넌, 넌 늦게 왔으니까 귤이 더 좋은 거야.
아니야, 나 말했는데 입에 딸기 있어서 그런 거야. 딸기가 내 미래를 다 망치.
<laughs> 딸기가 네 미래를 왜 망치냐?
<laughs> 말도 못하게 입안에 머물잖아.
도마야, 니 그거 암?
모르지.
아니, 말 끝까지 안 했잖아, 내가.
말해봐. <laughs> 에.
에브리바디.
에. 아,